우리나라 시장은 사실은 그 한 몇 년 전에 비해서는 조금 관심이 떨어진 것 같아요.
예.
이머징 마켓 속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이 다 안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이제 거기 영향을 받고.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싼 거라는 정의가 뭐 배수 갖고 정해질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배수 낮은 회사만 사면 다 수익이 좋아야 되네. 그렇지 않잖아요, 사실.
그냥 산수 풀듯이.
예, 예. 그럼 너무 쉬운 거잖아요.
네.
그럴 리가 없잖아요, 주식시장에.
그때 언제였냐면 재작년 8월인가 9월에 한국 거버넌스 포럼에서 이제 좌담회 할 때 계셨던 분이 이남우 교수님, 존리 대표님, 이채원 의장님, 박영옥 대표님, 그리고 용환석 대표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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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용환석 대표님을 이제 마지막으로 찾아갔습니다.
아, 아, 예.
예, 마지막으로 모셨. 그 앞에 네 분은 다 출연을 하셨거든요, 이미.
아, 예.
그래서 저희 와이스트릿에서 또 큰 도움 주고 계셔가지고 용환석 대표님도 안 모실 수가 없는.
아이,
근데 사실 우리나라 어떤 개인 투자자라든지 이런 분들한테는 상대적으로 조금 인지도가 낮으실 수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서운하신가요?
<laughs> 원래 그런 건데. 뭐.
<laughs> 근데 우리 페트라 자산운용은 어떻게 보면 국내 투자자들보다는 해외 투자자들한테 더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지금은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조금 아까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알려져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개인 투자가들한테도 저희가 이제 고객이 이제 외국 투자가가 많아지면서 조금 지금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네네네. 네. 예. 어떤 해외 투자금들이 이제 페트라에게 돈을 더 많이 맡기려고 오면서.
저희가 의도한 건 아닌데 그냥 하다 보니까 구성이 그렇게 됐어요, 사실.
네네네. 그거는 이제 구체적인 건 좀 뒷부분에 여쭤보겠고요.
예, 예, 예,
페트라 자산운용의 이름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예, 예.
페트라가 어떤 뜻이?
페트라가 그리스어로 돌, 바위 뭐 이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돌, 바위.
혹시 뭐 아시는지 그 요르단에 가면은 이렇게 바위로 된 도시 같은 고대 도시 같은 게 지금 이제 관광지인데 거기 이름이 페트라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게 아마 거기 이제 바위로 돼 있어서 그렇게 이제 된 거고, 아, 예를 들어서 뭐 석유, petrochemical 같은 어원이에요, 전부 어원이.
네. 예. 아, petrochemical.
뭐 그런 petro, 페트라다 뭐 이런, 예, 뭐 그런 게
Petro China, 뭐, petro 뭐, 뭐, 뭐. 아, 그게 어떻게 보면 저 안반.
그런 뜻이죠. 예, 예, 예.
거기에서부터 나온. 그럼 약간 자본시장의 안반, 주춧돌.
튼튼한 이제 뭐 그런 의미도 좀 있고 뭐 또 발음하기도 편하고.
그 페트라 자산운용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딱 첫 번째 메인 페이지부터 약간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예.
막 신전 기둥 같은 막 암석들 나와 있고 막 자산운용 홈페이지에 막 돌덩이들.
아, 예, 그래서 이제
<laughs> 혹시 운용 규모나 이런 거 여쭤봐도 될까요?
운용 규모는 지금 한 5천억 정도 되고요.
네네네. 예. 그 중에서 그러면은 해외 자본이나 국내 자본이랑
지금은 한 뭐 70% 좀 넘나 뭐 그런 정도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70%가 해외 자본? 다 사모펀드죠?
아, 사모펀드도 있고 좀 큰 기관들은 좀 일임 형태로 하는 데도 있고, 큰 기관들은, 예.
네. 아, 기관들은 일임.
그러니까 해외 큰 기관도
개인도 일임이 지금 된
아, 이제 거의 이제 없고요. 개인들은 이제 다 펀드 형태고 큰 기관들만 이제 일임 형태로.
사모펀드 형태로. 사모펀드 시장이 사실 뭐 라임 사태, 옵티머스 사태 이후 되게 많이 안 좋아졌잖아요.
예, 예, 예.
신뢰도 많이 떨어졌고.
많이 안 좋아졌죠. 예.
좀 어떠세요?
사실 그 영향이 크죠. 왜냐하면 이제 판매 자체가 거의 잘 안 되는 상황이니까 지금 이제 그 이후로.
요즘에 뭐 은행이나 증권사 이런 데서 막 사모펀드 골치 아프니까 그냥 팔아주지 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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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이런 분위기라서.
사실 이제 저희는 상장 주식을 매수하는 거 외에는 하는 게 없는데 <laughs> 사실은 이제 그런 종류의 사모펀드는 뭐 위험한 게 없거든요.
네.
근데 이제 라임 사태가 터지고 나서는 그냥 사모펀드 형태가 돼 있으면 그냥 다 쉽지 않게 만들어진 상황이죠, 지금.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런 뭐 롱 숏 전략이라든지 뭐 비상장 이런 거는 안 하시고 그냥
저희는 비상장도 안 하고 숏은 뭐 거의 안 하고 거의 롱이기 때문에 사실은 영향이 원래 없어야 되는데 뭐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거의 이제 상장사 위주로 롱 거의 위주로 70%가 이제 해외 자금이라고 해주셨으니까 약간 그런 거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예. 거의 롱. 예,
그러니까 위탁 자금으로 이제 성격을 봤을 때 어떻습니까?
예,
해외에서 돈을 맡기는 사람들의 스타일, 특히 이제 국내 투자자들, 국내 기관들의 성격하고 좀 비교해 보면.
예. 크게 보면은 이제 국내에서는 기관, 개인 뭐 좀 성격이 다르죠.
네, 네, 네,
이제 해외도 마찬가지일 텐데 그 국내 기관하고 해외 기관하고 굳이 이제 비교를 해보면 약간 더 장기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네.
그 평가하는 기간이.
어떤 뭐 그러니까 단기적인 수익률은 별로 좀 신경을 안 쓴다는 걸까요? 아니면 일단은 기준 자체가
그러니까 이제 최소한 3년 이상은 뭐 예를 들어서 1년, 뭐 1년 이상 실적이 좋아 안 좋아도 그 단위를 3년, 4년 이렇게 보고 평가를 하는 이제 그런 점에서 조금 더 장기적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평가를 할 때.
평가를 할 때도
이제 처음에 위탁을 하고 평가를 할 때
네, 그러면 해외에서 어떤 뭐 연기금 성격의 그런 투자자들하고 또 어떤 뭐 일반 법인들의 성격 뭐 좀 다르잖아요.
법인보다도 이제 연기금 혹은 미국이나 유럽에는 우리나라 뭐 혹은 이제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 비해서 이런 패밀리 오피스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제 그런 쪽이죠, 주로.
네. 아, 패밀리 오피스라고 하면은 그 자기네 고유 계정, 고유 자산을 운용하는.
그러니까 자산, 돈이 많으면 그 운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돈이 아주 많으면 <laughs> 어디 맡겨야 되는 거니까 아주 그런 경우에는 이제 회사를 하나 차려서 운용을 하는 거죠.
네. 몇천억 뭐 조단위 부자들. 네. 예, 예, 예.
근데 그런 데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런 패밀리 비즈니스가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자금들도 이제 해외 투자를 많이 하고.
국내에도 간혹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코스닥 상장 시킨 다음에 이제 매각을 해서 뭐 수백억 혹은 수천억 정도의 현금을 이제 가지신 분들이 은퇴하려고 매각을 했는데 또 뭐 사업하기는 그렇고 해서 이거 가지고 조그만한 운용사, 조그마하다라 하긴 좀 그런데 운용사라든지 투자사를 하나 설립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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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런 식으로 말씀하신 대로 점점 많아지겠죠, 앞으로는.
예. 어떻게 보면 그게 또 건강한 자본시장 구성의 한 요인이 또 될 테고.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역사가 우리나라는 짧아서 이제 미국 같은 나라를 보면 이런 자본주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큰 기업들을 보면 창업자가 2세, 3세 한참 지나면 이제 대주가 없고 그 자손들은 그냥 돈만 있는 거니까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거기에 비해서는 아직도 돈이 많은 이제 재력가들의 많은 부분들이 내 자산의 상당 부분이 회사랑 묶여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네. 그쵸. 네. 네.
아직 매각을 지금 이제 늘어나고 있지만 미국에 비해서는 우리나라 상장사만 봐도 미국 같으면은 대주가 거의 없거든요.
네. 그렇죠.
그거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는 아직도 거의 대주가 있죠. 사실. 그래서 이제 훨씬 많은 거죠. 규모도 훨씬 크지만 비율도.
참 이 대주주라는 세 글자가 갖는 의미가 대한민국은 특히나 좀 너무 큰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예, 예, 많이 많이 다르죠.
다른 나라랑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할 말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할 말이 항상 있는 거죠, 그 부분은. <laughs> 예.
<laughs> 그거는 제가 뒷부분에 좀 거버넌스 이야기를 한번 좀 따로 해보도록 하겠고요. 약간 그런 거는 좀 많이 느끼셨을 거 아니에요. 국내 연기금도 마찬가지고 뭐 진짜 뭐 국민들의 노후를 준비해 준다는 국민연금마저도 운용사들이나 이런 데 평가할 때 되게 막 단기적으로 보고, 심지어 국민연금의 어떤 CIO라고 거기도 해야 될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기금운용본부장도 단기 평가를 또 뭐 받아야 되는 입장이고 막 임기가 또 있다 보니까 이런 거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시간이 지나면 변하겠죠, 제 생각에는. 그게 이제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사실 역사랑 관련되는 건데, 이제 오래 하다 보면 이게 뭐 단기적으로 평가해서 자주자주 바꾼다고 더 좋은 결과가 없다라는 인식이 자꾸 생기면서 이제 바뀌는 것도 있는 거니까.
예, 예. 네.
그런 부분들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기관들이 담당자 위에 CIO 전부 평가를 단기적으로 받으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이제 그거부터 바뀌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런 이야기들을 참 오랫동안 해왔는데, 근데 여전하잖아요.
네.
단기 평가 이런 것들은.
뭐 그렇죠, 사실. 예, 그렇죠.
결국은 또 수익률로 보여줘야 되는 측면도 있기는 하지만 그 해외 투자자들이 보는 한국 시장은 어떤 모습일까요?
네. 우리나라 시장은 사실은 제가 이제 뭐 해외 투자가들 전체 동향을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이제 접촉은 그래도 나름대로 많아서 그 한 몇 년 전에 비해서는 조금 관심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예. 네.
그게 이제 근데 미국 시장이 너무 좋으니까 또 해외 관심이 좀 떨어지는 것도 있고, 우리나라는 이머징 마켓에 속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이 다 안 좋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그럼 이제 거기 영향을 받고, 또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작은 나라는 아니지만 규모 자체가 인도, 중국에 비하면 작잖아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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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외국 투자가들이 굉장히 큰 시장은 내가 거길 빠질 수 없다는 인식이 있는데 우리나라 그러기엔 좀 작고 아주 작은 규모는 아니지만 딱 그런 위치에 있는 거예요.
아, 아. 전 세계 시총의 2%가 안 된다고 하죠.
뭐 그런 정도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아, 그런데 작은 나라도 예를 들어서 뭐 유럽 같은 데는 뭐 잘 사는 나라들이 많지만 그래도 인구가 적기 때문에 나라 전체를 보면 경제 규모가 작은 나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예. 네.
그렇지만 거기는 이제 한 블록이니까 EU에 투자를 하는 거니까 한 나라가 작아도 돈이 들어오는 거고, 아세안도 선진국은 없지만 그 규모가 굉장히 크잖아요.
네. 네. 음, 네.
이게 블록화 돼가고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는 어디도 안 껴서 또 그냥 하나로 보기 때문에 더 그런 영향을 받는 거예요.
아, 극동 아시아, 뭐 이스트 아시아, 뭐 이런.
근데 그렇게 잘 안 되니까 중국은 그냥 중국이고 이제 약간은 밑에 뭐 홍콩, 싱가포르 해서 이제 그냥 중국이고 뭐 대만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남미 같으면 그냥 남미가 한 시장으로 보는 거니까 규모 자체는 큰 거죠.
네. 네. 음.
그게 한 나라를 보는 게 아니니까.
근데 한국은 애매한 거.
한국은 어디도 속해 있질 않죠. 그렇게 경제 블록에 어디도. 그래서 이제 이렇게 allocation을 하는 입장에서는 탁탁 블록에 조금 빠지는 좀 그런 게 있어서 예, 잘 속하지 않으니까.
아하. 약간 자산 배분 관점에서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아시아에 포함된다고 하면 사실은 이제 대부분 아시아를 투자하는 약간 아시아 펀드들은 대부분 이제 중국을 포함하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중국계고 한국을 잘 모르는 게 한국이 좀 약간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근데 그런 이제 해외 투자가들, 특히 이제 뭐 페트라 자산운용 같은 데 이제 막 돈을 맡기러 오는 사람들 보면은 한국에 투자를 그럼 왜 한다는 겁니까?
예. 예. 아, 그렇지만 그 제가 느끼기에 이제 한국 사람이 그럴지 모르지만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뭐 2% 정도라고 하지만 그래도 작은 건 아니고, 예.
네. 그러니까 시가총액 규모로는 세계에서 2%.
그리고 또 사실 우리나라에는 또 세계적인 기업도 많고 뭐 규모에 비해서 뭐 그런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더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에 비해서 그렇다는 거지.
예. 음, 음,
또 그렇다고 투자를 하나도 안 할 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기관이 크면 클수록, 아니면 꼭 그렇지 않더라도 항상 그 현지에 있는 펀드 매니저가 더 잘한다는 생각이 있는 거니까 뭐 당연한 거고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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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한국에 있는 이제 운용사 중에서 누굴 골라서 맡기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거를 직접 자기네가 한국 기업들 리서치해서 하기는 좀 힘드니 이렇게 운용사에다가 위탁을 맡기는 거고.
그렇죠. 예. 위탁을 하는 거니까. 예.
아, 그러면은 그들이 그러니까 해외 자금이 위탁한 그런 자금들은 그걸로 예를 들어서 코스닥 기업 어디를 매수를 한다.
예.
그러면 수급에 외국인으로 잡히나요?
외국인으로 잡힌.
아,
그래서 어떨 때는 어떤 회사를 매수를 하면 외국인으로 잡히니까 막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누가 <laughs> 결정 어디서 했는지, 아, 외국인들이 한국인이 결정한 건데, 그런 경우도 저희가 가끔 <laughs>
예, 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음, 아, 그 돈의 소유주만, 계좌만 외국인 거고,
뭐 그건 외국인이 맞는데 운영을 누가 하는지 잘 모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은 저희 같은 형태가 많지는 않겠죠. 직접 투자 자금은 그냥 외국에서 결정하는 게 많으니까.
걔가 뭐 이렇게 주문을 넣었는데 그게, 어, 맞습니다. 그게 수급도 참 다양한 그게 안에 있는데, 연기금의 뭐 이렇게 수급 동향 봐도 사실은 그 위탁 운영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다양하죠. 예, 예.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저기 전주인가요? 거기 있는 이제 국민연금 뭐 이쪽에서 하는 게 아니라, 예, 여의도에서 하고 있는 것들도 많고.
예, 아닌 경우가 많죠, 사실. 예, 예, 예.
되게 저는 궁금한 게 맨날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 그리고 또 뭐 약간 작아서 많이 외국인에게 휘둘리는 시장 막 이렇게들 보는데, 그럼 도대체 외국인의 관점에서 이 나라의 어떤 자본시장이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예. 예.
어떻게 바라보는 걸까? 전망은 어떻다는 걸까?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전망.
예. 네네네.
중국도 지금 이제 그런 단계를 좀 지난 것 같은데, 이렇게 막 고성장하는 단계를 지난 나라잖아요, 저희 나라는 이제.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건 거기 들어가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좀 이제 아까 질문하셨던 내용이랑 관련이 있는 건데, 이제 사이즈 이런 거랑 좀 더 관련이 있는 거죠.
네.
우리나라 관심도는 사실. 그리고 좀 우리나라는 그래도 새로운 사업 분야에서도 경쟁력 있는 회사들이 그래도 꽤 많은 편이거든요, 지금 사실은.
새로운 산업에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 이제 시가총액 상위 10개 회사를 보더라도 뭐 반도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게 오래전부터 있었지만 어쨌든 반도체 분야는 늘 사실은 뭐 그런, 아니, 잘해온 건 뭐 당연하고 또 이게 뭐 과거형 사업은 아니잖아요.
네. 네. 잘해왔고. 네.
계속 새로운 분야에 계속 필요한, 그다음에 뭐 바이오 회사들 들어있고, 뭐 카카오 네이버 같은 이제 플랫폼 회사들, 그다음에 전기차 배터리, 다 새로운 그런 분야들이 거의 다거든요, 지금은.
네, 네, 네. 네.
뭐 미국을 제외하면 웬만한 나라들 상위 시가총액 10개 나라들, 10개 회사들 쭉 보면 그런 구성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은.
네. 네.
아직도 대부분은 다 옛날 전통적인 산업들이 많은 경우가 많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부각이 되고 또 시간이 좀 지나서 더 경쟁력이 자꾸 강해지면 관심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좀 있습니다.
전통적인 산업들. 네. 그죠. 그러니까 항상 시가총액 상위 한 10개 기업들의 순위 뭐 이렇게 보면 항상 10년 단위로 끊어서 보면 뭔가 큰 변화들이, 옛날에 막 한국전력이 막 시총 1등, 포스코 막 1등 막 이랬었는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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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뀌죠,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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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다 빠졌으니까, 사실.
코스닥도 뭐 어떨 때는 그 교육업체가 1등이었다가 어떨 때는 LED 업체가 1등이었다, 어떨 때는 바이오였다가 지금은, 지금도 바이오구나.
예, 예, 예.
예.
지금도 바이오죠, 사실 코스.
뭐 또 배터리 쪽도 많이 이제 올라왔고 소재 쪽이, 그런 흐름들이 확실히 좀 그게 해외 투자자들에게도 뭔가 역동성으로 보인다는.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뭐 실제 사실이고, 그다음에 뭐 우리나라 요즘 공모시장이 좋잖아요.
네.
계속 창업, 상장하는 회사들이 많고 새로 다 관련이 있는 거죠.
네.
이제 창업도 벤처 캐피탈이 활성화돼 있고 뭐 여러 가지가 결국은 이제 예, 계속 돌아가는 거니까.
뭔가 생태계가 계속 돌아가는. 좀 가치 투자 이야기를 하면 조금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뭐 알고는 있습니다만 페트라 자산운용은 당연히 이제 가치 투자를 지향하는 곳이고, 대표님도 아주 오래전부터 가치 투자를 해오셨고, 근데 용환석 대표님만의 가치 투자란 무엇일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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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여기서부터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가치 투자라는 거는 그냥 정의는 간단한 것 같아요. 그냥 회사의 가치보다 주가가 쌀 때 사면 가치 투자한 거죠. 그래서 제자리를 찾아가면 간다는 가정에 항상 들어가 있는 거니까.
네. 네.
주가라는 거는 어느 순간에는 그 회사 가치에 수렴을 하는 거고 그 가치보다 주가가 쌀 때 사면은 가치 투자라는 거라고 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범위가 좀 넓은 거죠, 사실.
네.
어떤 종류의 산업이나 어떤 종류의 회사도 주가가 가치보다 쌀 때는 있는 거니까요.
그죠. 누구에게는 뭐 PER 30배 뭐 이것도 싸 보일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에게는
예, 예. 실제 쌀 수도 있는 거니까, 그게. 회사가 나중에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해서 나중에 지나보면 그 가격이 굉장히 쌌을 때도 많이 있거든요, 실제로.
성장성과 비교해보면 아,
그런 걸 보면은 예측하기가 어려워서 그런 거지 꼭 그게 싸지 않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네. 혹시 대표님도 막 PER 3, 40배짜리
아니, 저희가 그런 거 살 때도 있는데 그게 뭐 어려워서 많이 안 사는 거죠, 사실.
오,
그런 거를 판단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과거와 같은 잣대로 가치 투자자들은 뭐 싼 것만 사고 있을 거야 뭐 이렇게 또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싼 거라는 정의가 뭐 배수 갖고 정해질 수는 없는 거 같은 거죠. 그게 다 맞으면 그냥 배수 낮은 회사만 사면 다 수익이 좋아야 되네.
그럼 뭐, 네.
그렇지 않잖아요, 사실.
그냥 산수 풀듯이.
예, 예. 그럼 너무 쉬운 거잖아요.
네.
그럴 리가 없잖아요, 주식시장에.
약간 가치 투자도 좀 이론과 현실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진짜, 예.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이 이론이라는 게 이제 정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건데,
네.